안녕하세요. 법학박사 법무사전문위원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주식 리딩 사기 카드 취소 답변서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리딩 어, 방이 많이 있는데 코인 리딩방, 주식 리딩방부터 굉장히 많아요. 이게 사기하고 관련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주식 같은 경우는 저도 한 주식을 한 삼십 년 했지만 그 자기가 공부해 갖고 해야지, 국내 주식이든 미국 주식이든 일본 주식이든 왜 해외 주식을 자기 공부해도 어려워요. 자기가 그 회사의 확신을 가지고 어, 금액이 커지면 심리가 작용하기 때문에 어, 남 말만 들어갖고는 어, 심리에서 지기 때문에 어, 잃을 수가 있고요. 또 어, 사기에 연루될 수도 있고, 사기가 아니라도 어, 개미들은 이 단합이 안 되기 때문에 어, 돈 벌기가 쉽지 않은 구조예요. 지식이 공부를 많이 해야 돼. 부동산도 그렇고 주식도 그렇고, 이제 이 등록된 업체도 있고 정식 등록되지 않은 업체들도 있는데, 주식 어 이제 그 추천을 하면 어 수수료를 처음에는 몇십만 원, 그 다음에 몇백, 몇천만 원 이렇게 요구를 해요. 그래가지고 그 카드, 카드로 이제 그걸 갖고 매달 돈이 할부로 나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이게 추천한 종목이 어 손실이 어 몇백, 몇천만 원, 몇억씩, 몇십억씩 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럼 열받잖아요. 그래서 어 그 수수료를 카드 취소를 딱 하면 저쪽에서는 리딩비, 뭐 수수료라든지 어 정보료 청구, 아니면 부-, 민법 칠백사십일 조 부당이득 청구, 아니면 민법 칠백오십 조 불법행위 청구, 별의별 소송을 다 해요. 그러면 소장이 날라오면 진짜 억울하잖아요. 난 돈도 잃었는데. 이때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어, 답변 안 하면 무변론 승소 판결돼요. 내가 패소할 수가 있기 때문에 법무사든 변호사든 저처럼 주식이나 부동산을 잘하는 사람 와가지고 답변서를 잘 내야 돼요. 어, 저는 이런 소송 하기도 하고 반격도 해가지고 손님들 거 많이 읽어, 많이 잃어, 저거, 어, 이겨줘 드렸어요. 제 블로그나 유튜브, 어, 그리고 페이스북 이런데 인스타그램 보면 손님들이 고맙다고 성수해줘서 그런 거 많이 올렸어요. 수년 동안. 이게, 어, 소장이 오면 거기에 대해서 사실관계도 조목조목 반박해야 되고 법리로, 법리적으로도 반박을 해야 돼. 판례와 법을 가지고 소명칭이나 내용에 따라 달라요. 만약 얘들이 부당이득 칠백사십일 조로 소송이 들어오면 그 핵심 쟁점은 부당이득이 있어야 되는데 나는 부당이득이 없다는 걸 잘 깨줘가지고, 또 금감원 고시부터 해서 우리나라 판례, 예규 이런 것도 많이 찾아갖고 법조 목록 한 수십 개 있잖아요. 방문판매법 위반이라든지 통신비 뭐 많이 공격도 해야 되고, 거기서 이제 조목조목 반박하면 저기서 취하하는 경우도 있고요. 계속 싸우는 경우도 있는데, 취하하더라도 또 그 담당하는 직원이나 법무사가 바뀌면 또 소송을 제기하는 경우도 많았고요. 어, 두 번, 세 번 막 제기해가지고 이겨드린 것도 있고 별의별 것들이 많아요. 어, 소송 같은 거는 정성이고 어, 심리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사실관계는 본인이 잘 알아도 사실관계를 정리하면서 법적인 전문가하고 주식을 잘하는 사람하고 서로 상호 어, 협의하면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수없이 어, 글을 다듬고 공격 포인트를 어, 준비를 해서 공격을 해야 돼요. 반격을 하면서 최고의 방어는 공격이거든요. 여차하면 반소 제기해서 내가 잃었던 거, 그 손해배상을 반소로도 하고 어, 내용증명도 보내고 고소장, 뭐 형사, 민사도 다 융단폭격도 할 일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얘들이 보통 보면 이제 그 리딩비 중간에 안 주면 어 뭐 직원이든 아니면 법무사 업체든 변호사 업체에서 그 내막은 잘 모르면서 다 가, 한꺼번에 막 보내요. 그래가지고 어, 대꾸 잘 안 하는 사람들은 그냥 무변로 원고 승소 판결 받아가지고 강제집행해요. 뭐 재산명시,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 채권압류 추심, 뭐 여러가지 어, 은행 통장, 그리고 증권 보험 이런 데 압류도 들어오고 이래요. 그래서 어, 집행권원을 만들기 전에 내가 반박해갖고 적극적으로 다투어야 돼요. 어, 판사님들 딱 보면 아시걸랑요. 그리고 또 한 지역에 이게 소송이 있으면 본인만 소송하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도 소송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판사님도 대충 눈치를 어, 차리세요. 보통 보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잘 써갖고 답변을 하면 저쪽에 반응도 여러 가지예요. 뭐 전화 가지고 내가 지금 천만 원 청구했는데 오백만 원을 하자 이렇게 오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취하하는 경우도 있고, 거기에 따라서 또 유기적으로 대응하면 돼요. 일단은 내가 그 보통 그 추천한 종목에 손실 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 그 수수료를 안 주, 안 주, 안 주게 되걸랑요. 뭐 그 사람들이 추천하고 돈 많이 벌면 왜 그런 거 아끼겠어요. 그리고 주식은 남의 말 들어가지고는 쉽지 않아요. 뭐 증권회사 이런 애들도 다 잃잖아요. 그게 심리도 그렇고 공부도 많이 해야 되지만 투자에는 심리가 있어가지고 어 쉽지가 않아요. 이 거꾸로 하게 돼 있고 목표치까지 못 기다리는 경우도 있고, 우리가 이제 싸게 사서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비싸게 팔아야 되는데 싸서 비돈데 이게 거꾸로 될 수가 있어요. 막 떨어지면 그때는 오히려 매수해야 되는데 어, 하나씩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팔고, 올라갈 때는 추격 매수해 가지고 오히려 더 그때는 팔아야 되는데 또 떨어지, 떨어질 수가 있고, 근데 또 회사에 대한 내가 공부를 안 하고 어, 확신이 없으면 이게 상폐될 수 있는 종목이니까 두렵기도 하고, 막 댓글 같은 거 읽어보면 막 엄청나게 알바생들도 활동하고 일반인들도 자기가 팔았으면 부정적인 글을 올리고 그 이제 싸게 또 살려고요. 또 그 내가 사갖고 있으면 많이 올려 그 매수를 부추기고, 어, 사람의 심리는 돈 앞에서 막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제대로 잘 어, 대응해야 돼요. 시간, 시간에 투자하고 가치에 투자해야지. 어디 정보 매매는 원래 아버지의 회사도 안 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정보는 어, 역정보도 흘리고 이러기, 이러기 때문에 어, 저도 상폐도 많이 당해보고 많이 잃어보기도 했는데, 자기가 어, 공부해가지고 부동산이든 어, 주식이든 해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어, 그 소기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사기죄도 형법 삼백사십칠 조의 칠 조에 보면, 제가 박사학위를 형법 형사법으로 박사학위를 받았는데 서울시에서 이 사기죄도 삼백사십칠 조에 보면 Deutsche Sprache 독일어로 Tatbestand, 이게 이제 구성요건 해당성인데, 기망이 있고 그 기망을 해가지고 거짓말 해갖고 처분행위를 하고 이게 손해가 있고 이중의 고의가 있고, 이 기망도 적극적 기망, 소극적 기망, 묵시적 기망, 기망의 종류도 엄청나게 많아요. 이게 잘 어, 해야 돼요. 그 고소해가지고 다 받아주는 것도 아니고, 만약에 기소 안 되면 경찰 불송치 되면 경찰 불송치 결정에 대한 이의 신청, 그리고 검찰 항고, 재정 신청, 재항고 뭐 어, 갖가지 제도들도 있고요. 방금 이 소송에 내가 오히려 그 리딩 업체에서 소송에 들어오면 뭐 고소도 같이 할 것인지 아니면 답변서 딱 하면 거기서 취하하고 또 준비서면 쓰면 여기서 또 준비서면 쓰고, 내가 그 종목에서 추천해가지고 그 보통 보면 잘 간직해야 돼요. 그 담당자 전화번호도 모르는 경우도 많아요. 막 카톡으로만 대화하고 다른 사람이고 거짓말할 그 영업사원들도 많거든요. 아주 몇 배 오른다는 거 이런 캡처하고 내가 그 종목 추천해가지고 이래 이래 손실이 일어난 거 그때 그때 증권에서 그 앱, 앱 다 보면 어 다 있어요. 언제 매수하고 언제 손실이 얼마하고 매매 손익이라든지 손익 추이라든지 그런 거를 증빙 자료를 잘 정리하고 일목요연하게 육하원칙으로 해야지 어, 전문가인 법무사든 변호사든 그거를 법리적으로 잘 공격하고 어, 방어할 수 있거든요. 뭐 소송은 정성이에요. 이 주식 리딩 소송뿐 아니라 모든 소송에서 정말 그 본인하고 그 전문가하고 혼연일체가 돼갖고 사실관계 반박 그리고 법리 반박 이런 것을 어, 잘 해줘야만 어, 이길 수가 있어요. 대충대충 해갖고는 안 되고요. 또 전문가 중에도 불성실하면 사실관계를 제대로 파악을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대충 이렇게 그 준비서면이나 이런 거 보내오는 거 보면 내가 그 너 준비서 몇 페이지 이렇게 했잖아. 그거 하면 그거 자인으로 해가지고 내가 어 그거를 원용해버리면 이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 많은 서류도 숙달이 돼가지고 공부도 좋아하기 때문에 빨리 파악을 할 수 있지만, 저는 손님 거 열 번 이상을 반복해서 보고 거의 도, 뭐야, 이 사건이 내, 내 사건인 것처럼 열심히 해가지고 어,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